수채화 채색 기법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보편적인 채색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Wet on wet, wet on dry 기법입니다. Wet on wet 기법이란 물을 칠하고 번짐의 효과를 이용해 채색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리고 wet on dry라는 건 젖어 있는 상태를 말려서 그 위에 채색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것은 wet on wet입니다. 물을 파프리카 몸체 부분을 칠해 둡니다. 그런 다음 노란 yellow 계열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연하게 칠해줍니다. 그리고 반짝이는 부분은 약간 남겨둡니다. 젖은 상태이기 때문에 살짝만 칠해도 번짐의 효과를 잘 이용할 수 있는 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약간의 오렌지 계열을 만들어서 파프리카의 면들을 나누어 줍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잘 번지고 있죠. 번짐의 효과를 잘 이용할 수 있는 채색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로 바탕칠을 칠할 때 이 방법을 많이 씁니다. 한 번 더 오렌지 계열을 만들어서 파프리카 몸 전체에 칠해주는데 이때 파프리카의 면 분할을 해주면 더 좋겠지요. 그런 다음 드라이기로 드라이를 해줍니다. 다음 영상은 wet on wet과 wet on dry의 차이점을 보여주는데 보시다시피 wet on dry는 바탕이 말려져 있는 상태 위에 오렌지색을 올리는 경우라 번짐의 효과가 없습니다. 하지만 wet on wet 왼쪽 편은 번짐의 효과가 아주 좋지요. 지금부터 보여줄 영상은 wet on dry입니다. 짙은 오렌지색을 파프리카의 면을 나누어서 칠한 다음 약간의 물을 가해서 그라데이션 처리를 해줍니다. 말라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을 약간 가해서 풀어주는 그라데이션 기법을 이용해 물감을 풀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파프리카의 반짝거리는 부분은 남겨주어야 파프리카가 좀 더 입체감이 느껴지고 명암의 차이를 좀 더 확실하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Wet on dry는 지금 말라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라데이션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수채화 용지는 수채화를 그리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종이를 사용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꼭지 부분은 연하게 연두색 톤을 깔아놓은 다음 드라이기로 바짝 말린 후 wet on dry 기법으로 다시 한번 두 번째 색깔을 올려서 디테일하게 원통의 형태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세필을 이용해서 좀 더 짙은 녹색으로 세부적인 묘사를 해줍니다. 그림을 그릴 때 디테일하게 그려야 되는 부분의 요소는 디테일하게 그려주어야 그림이 실감이 나고 좀 더 예쁩니다. 자, 그 다음에 드라이기로 또 말려놓은 파프리카의 바탕면에 한 번 더 오렌지 계열의 짙은 색을 올려주었어요. 또 이제 그림자를 그릴 때는 본체의 색깔을 좀 그림자 색에 더하는 게 느낌이 좋아요. 지금 그림자 색에 제가 오렌지 계열의 색깔을 조금 섞고 고동 오렌지 보라, 약간의 블루톤을 섞어서 만든 색깔인데요. 저는 그림자를 할 때 항상 같이 바닥에 들여져 있는 그 물체의 색깔, 본 색깔을 그림자에다가 섞어줍니다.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러운 그 그림자의 톤을, 색깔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로 가장 짙은 단계의 파프리카의 색을 마지막으로 wet on dry 방법으로 채색을 해줍니다. 바짝 말린 후 짙은 오렌지색을 올리고 그라데이션으로 덩어리감을 내줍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에 가장 짙은 오렌지 계열의 색깔을 하단 쪽에다 넣고 그라데이션 처리를 해줍니다. 이때도 바탕면이 말려진 상태에서 채색을 해줘야 합니다. 그 다음 그림자 부분의 가장 밑바닥 부분도 다시 한번 더 해주고 드라이를 해준 다음 가장 밑에 바닥선을 그라데이션으로 처리해서 포인트 색깔을 넣어줍니다. 오늘은 wet on wet, wet on dry 기법을 이용해 파프리카를 그려보았네요. 다음에 또 만나요.